오랜 세월 왕골 농사에 울고 웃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. 500년 역사를 올곧게 지켜온 함평 외세마을 사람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아무도 없는 고요한 새벽, 마을을 찾은 사람은 다름 아닌 접니다. 5시도 안 된 시간이었는데요.
이렇게 일찍이요?
그때 마침 저 멀리서 걸어오는 어머니 한 분.
아니, 어머니 새벽부터 어디 가세요?
일하러 와요.
아니, 지금 5시도 안 됐어요, 어머니.
예, 4시 반에. 4시 한 늦었어, 지금.
아, 늦었어요, 지금?
다 왔겠어. 늦잠 자버렸다게, 나는.
아, 늦잠 자버렸어요? 어머니, 이렇게 깜깜한데 어디서 일하시는 거예요?
하우스에서 일하는데.
아, 어머니 혹시 저 하우스요?
예, 저 하우스에서 일하는데 나 늦었어. 나 늦잠
아, 여기서 일하신다고요?
네, 맞습니다.
와,
저도 이때까지만 해도 믿을 수 없었는데요.
아니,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?
어머.
이야, 뭐 이렇게 깜깜한데 일을 하고 계시네요.
정말 불빛 하나 없는 곳에서 왕골 수확에 여념이 없으시더라고요.
아니, 왜 이렇게 어둡게 일하시는 거예요?
아, 대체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, 언니?
안고 있냐?
이거 뭐예요, 언니?
안골.
왕골?
응.
그 돗자리 이렇게 막 짜고 한 그 왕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오, 이거구나. 어머머머. 아니, 근데 언니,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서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?
아마 이거 잘 뽑아주고.
응.
또 뭐도 잘 깨지고.
네. 새벽이니까 이게 이슬이 뭔가 맺혀가지고 이게 잘 뽑아지고 잘 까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아몬.
동이 틀 때까지 이어지는 왕골 수확. 함평의 비옥한 땅과 풍부한 물 덕분에 잘 자라는 왕골. 왕골은 우리나라 특유의 공예작물로 이 왕골로 만든 돗자리는 옛 선현들이 무더위를 식히기 위해 즐겨 사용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왕골은 7월 말부터 시작해 8월 한 달 동안만 수확하는데요.
좀 더 키워가지고 좀 서늘해질 때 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게 날짜가 오래되어 보면 이것이 깡깡해져 버리고 새어버려 갖고 삐래져 버려 이것이. 얘가 삐는 있어 보면 베린 거예요 이제. 가격을 많이 못 받지. 이렇게 깨끗한 놈이라 많이 받아.
그러니까 이 한 여름에가 제일 깨끗하다는 소리죠, 언니?
이거 이제 근데 꽃 피면은 바로 시작해야 돼.
이 시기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이거 그냥 이렇게 뽑는 거 맞아요?
그래서 저도 일손을 거들었는데요.
여기다 잡아요.
자, 이렇게 줄기를 단단히 잡고 그냥 뽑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
아, 이게 이게 딱 이렇게
베는 게 아니라 뽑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잘 되는데요?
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왜 저랬네?
맞죠, 언니?
20년 전만 해도 이곳 외세마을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왕골을 재배해 먹고 살았다는데요. 없이 살던 시절 생계의 수단이었던 거죠.
아버님 굉장히 능숙하시네요. 오래 하셨나 봐요.
아, 나 태어나서부터 이걸 계속, 나 여기 살아나서 한 80년 생활을 이것으로만 종사하는 사람이.
아, 태어나서부터요?
아유, 왕골의 산 증인이시네.
이것으로는 완전히 누구 못지않은 박사지. 서울로 돗자리를 사가는 사람 대상인들이 7, 8 되는데 쉽게 말해서 8일 장이 무장이요. 그러면 7일 날이면 돈을 100만 원씩 갖고 막 던지는 것이야.